여러분, 앞선 영상에서 짱구 엄마의 아침 같이 잘 보았지요? 짱구 엄마 정말 바빠 보이지 않았나요? 오늘의 배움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오늘의 배움 문제는 여러 가지 이것의 종류를 알아보고 이것의 의미와 중요성을 설명해보자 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갈 지금 초성으로 되어 있는 공통적인 단어 무엇이 될까요? 네, 맞아요. 바로 가정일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가정일의 종류를 알아보고요. 가정일의 의미와 중요성을 설명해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오 교시에는 가정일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만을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육 교시에는 가정일의 의미와 가정일이 왜 중요한지 정확히 더 알아보도록 해요. 자, 가정일이란 무엇일까요? 교과서에 보면 가정일이란 이렇게 나옵니다. 가정일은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로 가정의 살림살이에 관한 일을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소리내어 읽어보면서 한번 의미를 되새겨보도록 하세요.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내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 보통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하고 계신 그런 일들이 되겠습니다. 방금 영상 속에 아까 전에 봤던 짱구 엄마의 아침 영상에는요, 어떤 가정일들 있었는지 한번 기억해 볼까요? 어떤 게 있었죠? 네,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일단 짱구 어머니 어, 굉장히 많은 이런 설거지감이 있어가지고 설거지하는 거, 그리고 어, 여기저기서 요리 재료를 사와서 요리하는, 아침밥을 차리고 점심을 차리고 저녁을 차리고 하는 이런 어, 의식주에서 식을 해결하는 일, 그리고 도시락을 싸가지고 어, 아버지나 또는 뭐 짱구 유치원 갈 때 싸주는 그런 도시락이었죠. 그리고 어린 짱구를 위해서 양치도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부자리를 개기도 하고, 또 짱구, 늦장 부리는 짱구를 데리고 얼른 어, 등원시키기 위해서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강아지까지 있잖아요. 흰둥이가 있죠. 와, 어머니가 하는 일이 정말 정말 많겠다, 그쵸? 이런 다양한 가정일도 우리가 보았는데요. 이 중에 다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일들은 여러분 부모님들도 다 하고 계신 일일 겁니다. 가정일에는요, 세탁, 식사 준비, 청소 등 의식주와 관련된 거, 그쵸? 이거는 의, 어, 옷을 입는, 입어야 되니까 식, 어, 세탁을 할 수 있겠고요. 식, 식사 준비, 주, 집을 위해 청소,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가정의 경제를 관리한다. 경제 관리라는 거는 뭐 아버지가 나가서 돈을 벌어오시고 어머니가 일을 하셔가지고 어, 집안에 필요한 돈을 버는 그런 일도 가정의 경제 관리가 될 수 있고요. 또 벌어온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통장에 어떻게 담아서 넣고 얼마 사용할지를 계획하고 가계부를 쓰고 이런 거 모두 다 가정일에 포함이 되고요. 가족을 돌보는 일도 당연히 가정일에 포함이 됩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더 커가지고 성인이 돼서 있다면은 크게 돌볼 것이 없겠지만 지금 여러분 나이대부터 또 특히 어리, 어린 어, 갓난 아이가 있는 집은 굉장히 가정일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정일에 어떤 것들이 구체적으로 있을까요? 한번 더 알아볼까요? 자, 선생님이 준비한 퀴즈가 하나 있어요. 도전 초키초키라고 해서 왜 초키일까요? <laughs> 네, 선생님이 초성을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래서 이 초성을 보면서 어떤 가정일인지 짐작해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일단 초성을 딱 띄우면은요, 선생님 한 삼 초 정도 셀게요. 오 초 셀까요? 오 초를 셀 테니까 그동안 한번 여러분은 선생님 확인하지 못하지만 한번 목소리로 크게 외쳐보세요. 그리고 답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거 뭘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청소하기였습니다. 맞췄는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는 영 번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실전으로 바로 들어가서 여러분 몇 문제나 맞추는지 한번 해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것은 바로 그렇죠. 의와 관련된 빨래하기입니다. 가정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가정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무엇일까요? 의식주 중에 식과 관련되어 있죠? 설거지입니다. 밥을 먹고 나서 그릇을 닦아놓지 않으면 다음에 또 밥을 먹을 때 사용할 그릇이 없어요. 그 다음 문제. 오, 사, 삼, 이, 일. 뭘까요? 이거는 분리배출이에요. 쓰레기를 분리수거한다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분리배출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요리하기였습니다. 요리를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죠. 요리를 사실 안 해도 이것저것 그냥 사다 먹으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처럼 어린 아이가 있는 학생들이 있는 집에서는 그저 계속 사다 먹을 수만 없이 요리를 꼭 해야 하니까 가정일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오, 사, 삼, 이, 일. 이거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죠. 정답은 상 차리기입니다. 어, 여러분 이 상을 차리는 것도 굉장한 일이죠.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나는 집에 방에 내 방에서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는데 부모님이 와가지고 얼른 밥 먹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너무 귀찮은데 하면서 자꾸 나오라고 하니까 나갔는데 상이 안 차려져 있어. 그러면 짜증이 나죠. 어, 뭐야, 아직 밥도 안 차렸는데 왜 나오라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생님도 예전에 그랬었고. 그런데 이 상을 차리는 것도 굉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 짜증내지 말고 상이 안 차려져 있는데 엄마가 아빠가 나오라고 했으면 가서 여러분이 상을 차려주는 그런 좋은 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장보기입니다. 밥을 먹기 위해서 당연히 장을 봐와야겠죠? 그 다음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돈 벌기. 여러분, 가정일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우리 집은 집에서 맨날 어, 할머니가 또는 엄마가 집안일을 막 하는데 그러면 아빠가 하는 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돈 벌기가 정말 되어 있지 않다면 제대로 된 가정생활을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돈 벌기를 하시는 분도, 경제적인 그런 부분을 맡아서 하시는 분도 여러분이 어, 정말 큰 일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해드려야 합니다. 집안일도 정말 중요하고요. 돈 버는 일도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도 크면 알게 되겠죠. 그 다음 이거는 뭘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빨래 널기입니다. 빨래를 그냥 해서는 안 되죠. 하고 그냥 놔두면 뭉쳐서 냄새가 납니다. 이거를 어, 빳빳하게 잘 펴가지고 널어줘야 하는 것도 집안일이 되겠죠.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다림질하기입니다. 빨래를 하고 나서 말리면 다림질도 해서 와이셔츠도 다리고 구김이 잘 가는 옷을 다리기도 하죠. 마지막인 것 같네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책상 정리하기입니다. 여러분의 책상 또는 부모님의 책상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것도 집안일이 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초성 퀴즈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이 생각한 가정일이 이 중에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생각보다 가정일은 정말 많고요. 이것 이외에도 더더더더 많아질 수 있는 것이 가정일이에요. 가정일의 종류를 그런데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보면 이렇게 나누어질 수가 있어요. 먼저 식생활과 관련된 일이 있을 수 있고요. 의생활과 관련된 일, 주생활과 관련된 일, 이렇게 식, 어, 의식주 세 가지로 관련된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가족의 경제와 관련된 일도 있고 가족을 돌보는 돌봄에 관한 일도 있고요. 또 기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어, 여기 앞에서 식생활과 관련된 일은 장을 본다든지 상을 차리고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간식을 준비하는 등등의 일이 있고요. 이런 일도 여러분 집에서는 보통 누가 주로 하나요? 어, 가족마다 다 다르겠죠? 그 다음 의생활과 관련된 일은요. 세탁을 하고 빨래를 널고 빨래를 개고 다림질하고 옷 수선하는 이런 등등의 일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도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생활과 관련된 집안의 그런 환경과 관련된 일은요. 청소를 하고 환기하고 정리정돈하기, 화초관리, 분리수거, 고장난 물건 수리 등등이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여러분이 부모님을 도울 수 있는 일인 것 같군요. 그 다음 어, 여러분 돕고 싶지만 도울 수가 없는 힘든 일이 있죠. 바로 가족 경제와 관련된 일입니다. 이것은요. 돈 벌기, 또 은행 업무. 은행 업무라는 거는 가서 통장에 입금을 한다든지 출금을 한다든지 그리고 어, 세금을 낸다든지 하는 이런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계부를 정리하고 용돈 기입장 쓰는 일 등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가족을 돌보는 일이 있는데요. 집안의 어른을 찾아뵙는다든지 할머니, 할아버지를 돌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를 돌볼 수 있고요. 집에 아픈 가족이 있다면 돌보는 것도 이런 돌봄에 관련된 가정일일 겁니다. 그 다음에 생일잔치를 준비하고 돌을 준비하고 뭐 장례를 준비하고 이런 것도 다 가정일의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또 기타 이것과 포함되지 않은 것 등에는 예를 들어 뭐 고장난 물건을 수리한다든지 반려동물을 돌본다든지 가족의 규칙을 위해서 회의를 연다든지 우편물을 챙긴다든지 하는 또 다양한 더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식생활과 관련된 일에는 장보기, 상차리기, 요리하기, 설거지하기, 간식 준비하기 등이 있고, 의생활과 관련된 일에는 세탁, 빨래, 옷장 정리, 옷수선, 다림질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경제와 관련된 일은 경제적 부양이라고 하죠. 돈을 벌어서 가족들을 위한 그런 경제적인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은행 업무를 처리하는 것, 가계부를 정리하는 것, 또 여러분 입장에서는 용돈을 받으면 기입장을 쓰는 것도 경제관리와 관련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안 어른을 찾아뵙고 아기를 돌보고 아픈 가족을 돌본다든지 생일잔치를 준비하는 것 등은 가족을 돌보는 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고장난 물건을 수리하던지 반려동물 돌보기, 가족 간 규칙 정하기, 또 우편물 챙기기 등은 기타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 여기까지 가정일의 종류를 알아보았고요. 이 다음부터는 이제 가정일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육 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